60대가 병원에 누워 땅을 치며 후회하는 생활습관 5가지 이야기입니다. 첫째, 술로 망치는 인생입니다. 사회생활하면서 술 마시는 건 자연스런 일이고 필요하기도 하죠. 그러나 젊을 때 자기 몸 생각해서 마시는 사람 별로 없어요. 술 마실 때 문제는 1차, 2차, 3차 노래방 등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습관이 되어버린 사람은 온몸이 망가지고 있지만 본인은 젊음을 믿고 간과해버리죠. 이런 생활이 자주 반복된다면 한 번쯤 돌아봐야 합니다. 특히 이런 생활이 지속되면 간에서 문제 일으킬 확률이 높습니다. 간은 손톱이나 머리카락처럼 신경세포가 없어서 통증을 못 느끼며 3분의 1이 망가져도 거의 정상 기능을 하기 때문에 전혀 모르고 지내기에 침묵의 장기라고도 합니다. 건강의 적신호로 간질환이 왔을 때는 이미 3분의 2 이상이 망가져 늦은 경우가 허다합니다. 둘째, 담배로 망치는 인생입니다. 호기심으로 피웠던 어린 시절 배운 담배가 인생 최대적이 되었습니다. 마음 약한 사람은 끊기 싫어 담배 끊으면 무슨 낙으로 살지 하며 합리화하는 게 화근입니다. 사실 담배는 백해무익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직장 생활에 스트레스 해소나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등의 장점도 있으나 단점이 훨씬 많은 게 담배입니다. 담배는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의 심각한 건강 문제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늘 가슴에 새겨야 하며 나이 들어 땅을 치고 후회하는 일이 없도록 본인만이 살길을 찾아야 합니다. 담배에서 오는 질병은 각종 암을 비롯해 심혈관, 호흡기 질환, 니코틴 중독 등 사회적 문제도 일으킵니다. 지금 당장 끊으세요. 셋째, 맵고 짠 음식으로 망치는 인생입니다. 병원에서 후회 말고 평소 음식은 본인도 주의해야 하지만 가족 모두 신경 써야 합니다. 한국이 특히 나트륨 섭취가 식문화 때문인지 타국에 비해 월등하게 많습니다. 짠 음식 계속 먹게 되면 높은 짠맛이 기준이 되어 나도 모르게 누적돼 몸 전체가 조금씩 망가지기 때문에 반드시 한 번쯤 돌아봐야 됩니다. 매운 음식은 호불호가 있고 중독성도 있지만 위장에 자극을 주어 위장질환, 장운동 방해, 구강 및 식도 자극으로 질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넷째, 불규칙한 식습관으로 망치는 인생입니다.
Great work today, everyone.
바쁜 사회생활에 식사를 제때 못 챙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Couldn't have done it without the team. To us. Cheers.
불규칙한 식습관은 단순 배고픔을 넘어 우리 몸 전반에 심각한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Great work today, everyone. Couldn't have done it without the team. To us.
특히 식사 시간이 불규칙하면 위산 분비 패턴이 교란되어 소화 기능이 떨어지고 위궤양, 역류성 식도염이나 당뇨 등 대사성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섯째, 건강검진 소홀로 망치는 인생입니다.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건강검진은 선택이 아닌 필수적인 자기관리의 한 부분입니다. 바쁜 일상과 스트레스, 불규칙한 생활 습관 속에서 건강검진이 왜 중요한지 현대인이 꼭 알아야 할 점들입니다. 현대인의 주요 사망 원인인 암, 심혈관 질환, 당뇨병 등은 초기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는 건강하다고 생각하며 병원을 찾지 않다가 병이 상당히 진행된 후에야 발견하는 경우가 흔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이러한 질병들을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미리 찾아내어 조기 치료를 가능하게 합니다. 디지털 시대를 살고 있는 현실의 잘못된 판단과 젊음을 과시하다 병원에서 통곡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 모두 건강하게 100세 시대를 맞이합시다. 감사합니다. 시니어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